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사주 원국이 중요해요? 아니면 대운이 중요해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어요. 왜냐면은 뭐 원국이든 대운이든 결국에는 다 어우러져 가지고 한 사람의 인생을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 원국이 더 중요한가 대운이 더 중요한가 그거를 대단히 궁금해 하신다는 거를 뒤늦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컨텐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네, 거두절미하고 그냥 바로 시작해 볼게요. 뭐 아무 가상의 명식을 그냥 만들어 볼게요. 신묘, 기, 기묘, 그리고 기미. 아, 묘목을 너무 많이 썼네요. 여기다가 신축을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이런 명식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요 기토는 편인입니다. 그리고 요 묘목은 편재가 되겠고요. 그럼 편재가 너무 강하죠? 편재가 너무 강하고요. 일간의 힘은 좀 약하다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왜냐면은 월지하고 일지를 실했기 때문에, 잃어버렸기 때문에 신금이 강하다라고 판단하기는 조금 어렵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편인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죠. 자, 이랬을 때 만약에 화대운이 들어오잖아요. 화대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목생화를 하겠죠. 그리고 이 화기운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화생토로 갑니다. 결국 편인으로 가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편인은 일간을 생해주다 보니까 결국에 화대운이 들어오면은 좋은 대운이 돼버려요. 자, 그런데요, 이거를 조금 바꿔볼게요. 토를 싹 다 빼볼게요. 인성을. 자, 인성을 싹 다 빼버리게 되면요. 아, 근데 너무 지저분하게 지어서요. 제가 약간 칠판, 저는 깔끔한 사람이 아닙니다. 네, 근데 칠판 결벽증이 좀 있나 봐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바꿔놓고 보면요, 여기서 토를 싹 다 빼버렸잖아요. 그럼 화기운이 들어오면은 목생화만 되기 때문에 이 화기운이 너무 세져요. 그리고 토로 연결이 안 되죠. 그러면 괴로운 대운으로 바뀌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또는 여기에 화기운들이 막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 그러면은 정말 목생화밖에 안 되니까 이 대운에서 토세운이 오기 전에는, 토세운이 와가지고 화생토, 토생금으로 연결시켜주기 전까지는 괴로운 대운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 또 다른 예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병화일간이고, 그리고 여기 기토가 있고 기미가 있고 여기 계수가 있다. 오화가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요, 이 기토는 상관이 되겠고요. 그리고 계수는 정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명식이 만약에 운으로 계수가 들어오잖아요. 그럼 사주 원국이 상관경관을 하고 있다 보니까 기계충이 일어나게 되면서, 즉 상관경관을 해버리게 됩니다. 아, 그럼 직장으로 옮긴다라든가 아니면은 사람들과의 어떤 마찰 이런 것들이 생기기 십상이겠죠. 자, 그런데 이 명식을 살짝만 바꾸어 볼게요.
기토를 빼고요. 을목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을목으로 바꾸게 되면 이제 정인이 돼버리죠. 자, 그리고 을목의 근이 미의 지장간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럼 계수가 들어왔을 때 자연스럽게 정관이 정인을 생하고 정인이 일간을 생하니까 오히려 대단히 길한 그런 운이 되더라는 거죠. 자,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어 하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단편적으로 아, 원국이 중요하네. 물론 원국이 중요한 건 맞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도를 굳이 따지자면은 이 원국이라는 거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태어나는 유전자이기 때문에 원국이 더 중요하다 인 것은 물론 맞습니다. 맞지만 이 명리라는 게요, 사실은 완전함과 불완전함의 기가 막힌 콜라보레이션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자주 드리잖아요. 완전함과 불완전함의 콜라보레이션이다. 아, 그리고 제가 강의 중에 말씀드리는 게 이 완전함은 천간이고 불완전함은 지지다. 이제 이렇게도 표현을 또 드립니다. 아, 근데 마찬가지로 완전한 것은 대운이고, 아유, 사주 원국이고요. 고정돼 있는 거니까요. 원국이고요. 그리고 불완전한 거는 대운이다. 왜냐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변하게 되니까요. 이런 관점에서 보신다면요, 사실은 무엇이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을 때, 아까 선생님이 들어준 예시를 보면은 결국에는 전부 다 그 사람이 막 괴로워하거나 원국에 따라서 또는 길하거나 이렇게 발현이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이제 그런 생각 드시잖아요. 그러면 다시 첫 번째 예시로 한번 가볼게요. 기묘, 신축, 그냥 아무 예시나 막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특정 분의 명식을 쓰는 게 아니고요. 다시 한번 여기로 돌아와서 보겠습니다. 이 기토가 편인이었죠. 근데 화대운이 아까 왔을 때 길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단 말입니다. 자, 왜냐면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목생화를 하고 요 화기운이 화생토로 가니까. 그래서 올해 여름에 토가 있는 신금일간 분들 올해 뭐 정사월, 무오월 되게 괴롭거든요. 대단히 괴로운데 그 와중에 병오월이 아니라 무오월이었잖아요. 그 와중에 화기운 때문에 대단히 괴로운데, 자, 요것도 잠깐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왜 괴로운가 하면은 신금일간인데 올해가 묘년이었잖아요. 묘년. 그러면은 목생화를 한단 말이에요. 신금일간 입장에서 화기운이 강해진다는 건 관성이 강해진다는 건데 좀 부담스럽습니다.
자, 그러니까 올해 무오월 그리고 기미월 해가지고 좀 막 스트레스를 받으셨을 수는 있는데, 만약에 올해가 무오월이 아니라 병오월이었다. 그럼 진짜 스트레스가 많으셨을 거예요. 화기운이 너무 세지니까. 근데 올해는 병오월이 아니라 무오월이잖아요. 그러면 화기운이 많아서 스트레스를 받는 와중에 무토 정인으로 연결이 되니까 빠르면은 정사월부터 정사월 무오월 사이에 무언가 좋은 일, 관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일, 또는 서류나 자격과 관련된 좋은 일, 이런 것들이 생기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거는 이제 신금일간 분들이 올해 조금 많이 힘이 드셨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런데 힘이 드는 와중에 천간의 글자 하나만 바뀌어도 힘든 와중에 약간 길한 일이 생겼다, 이제 이런 관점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말씀드리면요. 화기운이 들어오면 화기운이 대단히 세진단 말이에요. 화기운이 대단히 세져서 결국에 편인으로 이어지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편인이 우리가 뭐 내어주다 이렇게도 해석을 하잖아요. 그럼 관에서 내어주다 이렇게 사용됐을 수도 있어요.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가는 그 사람의 몫입니다. 네, 이 편인을 그냥 내어주다 이렇게 활용했다면 이분한테는 이 편인이라는 게 고뇌하는 운이 되겠죠. 고뇌하는 운, 괴로워하는 운. 근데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 편인을 제가 뭐랑 비유해서 말씀드리냐면요, 노벨상하고 비유해서 말씀드리죠. 노벨상은 아무나 타는 게 아니잖아요. 내어줬다, 뺏겼다. 그러니까 내어줬다는 괜찮은데 뺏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은 그 다음 편인운에서 또 괴로움이 찾아오겠죠. 하지만 똑같은 화대운에서 어떤 분은 노벨상을 탈 것처럼 인고의 시간을 거치면서 스스로를 완성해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그분들한테는 이 화대운이 되게 좋은 운인 거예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한테는 그때마다 내가 빼앗겼다, 억울하다 이렇게 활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편인이 가시적으로 좋은 운으로 쓰일 수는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대단히 고뇌하는 기운으로 들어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결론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 마치 사주 원국이 더 중요한 것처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원국은 나의 유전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국은 나의 유전자고요. 대운은요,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예요. 똑같은 운에서요. 아마 여러분들도 명리 공부하시다 보면은 심심찮게 이제 보시게 되실 거예요. 생년월일시도 다 똑같은데 누구는 대단히 성공한 사람이고 누구는 대단히 막 남 탓하고 자기 연민에 빠져 있고 우울감에 젖어서 아무것도 못 하시는 분이 있어요. 실제로 많아요. 그럼 결국에는 원국이 더 중요한가 대운이 더 중요한가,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왜? 완벽한 것과 불완전한 것. 왜 불완전하다고 말씀드리냐면은 가변성이 있으니까요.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는 가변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불완전함이라고 표현을 드립니다. 그 명리학, 이 역학을 정통으로 관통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얘기입니다. 순수하고 완전한 무언가와 불완전한 무언가가 만나서 완전체를 이룬다. 어떤 하나의 생명을 이룬다. 변화를 만들어낸다. 이게 역학에서 첫 장부터 끝장까지 하고 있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앞으로 원국이 중요하다, 대운이 중요하다, 요거 가지고 서로 갑론을박하지 마시고요. 원국은 나의 유전자고 대운은 내가 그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뜻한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는 가변성이 있다. 그러므로 태어날 때부터 나쁜 사람, 태어날 때부터 범죄자라는 건 애시당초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개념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처음에는 마치 원국이 더 중요한 것처럼 말씀드렸지만 중반부 넘어가면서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했고요. 결국에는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유전자는 우리가 못 바꾸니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라는 건 결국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갈 것인가, 이게 우리의 당면 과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영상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어제 올렸던 그 정말 하찮은 영상 <laughs> 너무 좋은 댓글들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좀 반성도 많이 했고요. 어떤 장비 같은 것도 좀 뭐 몇천 원짜리, 만 원짜리 이런 거 구매하지 말고 좀 장비도 이렇게 큰맘 먹고 하나 사가지고 화면도 안 떨리고 뭐 빛번짐도 없고 좀 예쁘게 찍어서 올려드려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늘 좋고 또 행복하신 하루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가보겠습니다.